지난 십칠일 보산동 한미문화의 광장 앞에서 한미친선 알뜰벼룩시장이 열렸습니다. 이천십사 년도 동두천시 예산편성 설문조사 및 시민제안사업 공모를 오는 팔월 삼십일일까지 진행합니다. 지난 이십일 제삼백구십이 차 민방위의 날 특별훈련이 동두천시 전역에 걸쳐 약 이십 분간 진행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셋째 주 두드림 주간뉴스입니다. 집에서 쓰지 않는 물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나요? 그냥 버리기보단 쓰지 않는 물건을 교환 판매하는 알뜰 벼룩시장을 이용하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보산동 관광특구의 특색 있는 체험의 장으로 알려진 한미친선 알뜰 벼룩시장 현장입니다. 지난 십칠일 동두천시 보산동 한미문화의 광장 앞에서 한미친선 알뜰 벼룩시장이 열렸습니다. 한미 우호관계 증진을 도모하고 침체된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미군 가족과 시민 등이 참석해 함께하는 합동 벼룩시장은 각자의 물품을 교환 판매하는 보산동 관광특구만의 특색 있는 체험의 장입니다. 매월 셋째 주 진행되는 한미친선 알뜰벼룩시장에는 의류와 책, 장난감 등 많은 종류의 물건들이 진열됐습니다. 오전 열한 시 본격적으로 판매가 시작되자 저렴하고 품질 좋은 제품을 사려는 시민들의 발걸음이 계속적으로 이어졌으며 물건을 서로 사고 팔며 지역 주민의 화합을 다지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는 구월과 시월 중에는 다양한 볼거리 및 먹거리 운영을 통해 더욱 알찬 한미친선 알뜰벼룩시장이 될 예정입니다. 지난 팔월 일일부터 이천십사 년도 동두천시 예산 편성을 위한 설문조사가 실시되고 있는데요. 이와 더불어 동두천 시민이라면 누구나 시가 추진하길 희망하는 사업을 제안할 수 있는 시민 제안 사업을 공모한다고 합니다. 오는 팔월 삼십일일까지 동두천시는 내년 예산 편성에 시민들을 참여시키고자 온 오프라인을 통해 시민 설문조사와 시민 제안 사업을 공모합니다. 시는 홈페이지에 주민참여예산 전용 창구를 개설해 예산 편성을 위한 설문조사와 시민이 직접 참여하는 예산 편성에 바란다, 예산 절감 아이디어 코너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시민이 직접 제안한 사업에 대해 담당 부서의 검토를 거쳐 예산 편성에 반영할 수 있도록 하며 주민 참여 예산에 대한 정보를 상시 공개하고 인터넷 설문조사와 각종 주민센터를 통해 개별 면접조사 방식으로 설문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제삼백구십이 차 민방위의 날 훈련이 동두천시 전역에 걸쳐 실시됐습니다. 전시 상황에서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우리 주변 대피소 위치와 국민 행동요령 등 주민들이 실제 상황에서 안전한 대피를 할 수 있도록 훈련이 진행됐습니다.
지난 이십 일 동두천시 전역에 걸친 제삼백구십이 차 민방위의 날 특별훈련이 약 이십 분간 실시됐습니다. 이번 민방위의 날 특별훈련은 이천십삼 년 을지연습 연계 국지도발 대비 민방공 대피훈련으로 주민들이 실제 상황에서 안전한 대피를 할 수 있도록 주민 대피 및 차량 이동 통제 훈련이 진행됐습니다. 오후 두 시 공습경보가 발령됨과 동시에 운행 중인 차량은 지하 대피시설이나 가까운 도로 우측에 정차하고 대중교통을 이용 중인 승객은 하차해 대피시설로 대피하는 등 민방위 대장 및 훈련지도요원의 지시에 따라 훈련이 실시됐습니다. 이상으로 두드림 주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